안녕하세요, 나나캣입니다. 오늘은 히트2 칠월에 대규모 업데이트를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방송을 촬영하고 있고요. 저는 지금 히트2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고, 후원 등록하시면 내일 신규 쿠폰 두 개 나오거든요. 그거 내일 나오자마자 보내드릴 거니까 지금 인게임에서 상점 우측 상단에 크리에이터 후원 있거든요. 여기 들어가시면 후원코드 등록이 있고, 또 기존에 등록하신 분들은 연장하셔서 내일 나오는 신규 쿠폰 챙기시기 바라고요. 제 후원코드가 지금 우, 왼쪽에 상단에도 나와 있고, 나나샵 일일일 이어가지고 저도 이제 연장 한번 할게요. 연장하게 하시면은 후원하는 동안에 나오는 쿠폰은 다 받으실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칠월 대규모 업데이트가 이미 끝났죠. 끝나서 지금 활발하게 또 컨텐츠들을 다 이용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 지금 첫 번째로는 인터서버 던전 레시티 연구실 칠 층이 추가가 됐습니다. 지금 설명을 보면 설명이 되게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거의 뭐 저희가 다 아는 사항이어가지고, 여기 게임 정보 패치 노트 들어가셔가지고 칠월 이십삼일 거 보시면 됩니다. 지금 레시티 연구실 칠 층은 육 층에서 몬스터 잡으시면은 나오는 칠 층 이동 마법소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고요. 다른 층과 동일하게 순간 이동 마법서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사용하, 사망하시면은 기존 다른 층과 동일하게 로비에서 부활을 하고요. 기존 다른 층과 동일하게 오 회까지 제자리 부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신규 보스가 나왔는데, 신규 보스 나오면 요즘에는 전설 아이템 나오거든요. 지금 타 서버에 얼마나 아이템이 뿌려졌는지는 모르겠는데 나왔겠죠. 음. 그리고 그 전설 등급 방어구의 안전 강화 레벨은 일 레벨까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능력치는 이미 다 보셨을 것 같고요. 지금 그리고 두 번째, 그냥 오래 기다렸죠. 펫 각성 시스템이 추가가 됐습니다. 일부 펫에 최대 일 단계까지 각성 단계가 추가되고요. 각성에 성공한 펫은 기존보다 더 높은 능력치를 보유하게 됩니다. 각성이 가능한 펫은 별도의 각성 아이템이 표시가 되고요. 인게임에서 확인하시게 되면은 메뉴 누르시고 펫 누르시면은 여기 각성 탭이 따로 생겼고요. 각성 효과까지 나옵니다. 각성은 지금 여-, 각성 확률이랑 실패 보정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지금 하나 넣어보면은 영웅 같은 경우에는 하나 넣으면 이십 퍼센트, 그리고 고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봤는데 이십오 퍼센트더라고요. 전설은 이제 전 재료가 없어서 확인은 안 되는데, 지금 각, 각성 성공 시 전설 각성 포인트가 각성 효과에 적용이 되죠. 이제 각 단계를 눌러보시면 영웅 같은 경우에는 각성 포인트 일로 막기 관통 이 퍼센트, 방어력 이 퍼센트 이렇게 쌓여가는 각성 포인트에 따라서 부여되는 능력치를 직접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막 다 재료를 쓰지 마시고 각성 포인트에 맞춰서 보유 능력치를 함께 챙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잠재력 개방 단계 확장. 지금 현재 삼백 단계까지 있었는데 오십 단계가 더 추가가 됐고요. 그 확장됨에 따라서 무기, 방어구, 장신구 세 가지가 있잖아요. 능력치도 또 추가가 돼서 캐릭터들이 더 강해지는 또 조건이 또 늘어나겠네요. 그리고 신규 외형 수영복, 지금 한여름이어가지고 수영복이 또 추가가 됐어요. 매년마다 찾아오는 수영복인데 매년 샀었는데 이번에는 안 샀거든요. <laughs> 수영복 좀 구경을 좀 잠깐 할까요? 그 수영복은 뭐 따로 지금 상점에서 소환권 수영복 클래스 픽업에서 소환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또 확정으로 십이 회 구매하시면은 픽업 클래스 일 종을 확정으로 획득하실 수 있는 또 클래스 선택 소환권을 줍니다. 그래서 소환으로 나오면 좋겠지만 안 나올 경우에도 열두 번 하시면은 챙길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나와 있는 게 클래스 누르셔서 영웅 누르시면은, 저는 이제 이번 거는 안 사가지고 없는데 미리 외형을 구경을 할 수 있습니다. 해변의 프릴 비키니 어디 있죠? 어, 해변의 블루 비키니. 어, 지금 한여름 맞네요. 얘랑 해변의 스포티 비키니 맞죠? 음. 그리고 그 남자분 캐릭터는 별로 관심이 없어가지고, 근데 남자분 캐릭터도 꽤 많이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좀 이거는 전에 나온 건데 이런 것도 좀 귀엽고 약간 개그적인 요소도 많이 넣는 것 같아요. 이거는 뺄 수가 없는 튜브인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있고 하니까 취향에 맞추셔서, 단 구매하실 적에 이게 적용이 가능한 클래스가 정해져 있거든요. 이게 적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제, 저는 이제 총사니까 총사 누르면은 음, 이거는 이렇게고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되는 거 안 되는 거 봐야 돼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거 유알엘은 이거 영상 아래에 남겨드릴게요. 해변의 프릴 비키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외형 적용 가능한 무기 타입, 외형 적용 불가능한 무기 타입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예쁘다고 구매하셨다가 사용을 못 하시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꼭 외형 적용이 되는지 내 클래스에 맞는 건지 확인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클래스 각성 재료로 사용할 수 있는 각성 전용 클래스 삼 종이 추가가 됐네요. 해당 각성 전용 클래스는 착용이나 외형 적용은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각성 전용 클래스 업적 추가가 됐고요. 이게 나옴으로써 일부 클래스 컬렉션이 또 추가가 돼서 기본 능력치가 상승할 수 있는 기회가 또 됐고요. 그리고 베스트 크리에이터 길드 마크가 추가됐다고 하네요. 밸런스 변경은 이번에는 분기가 됐는데 주기별로 클래스들이 상향이 되고 있으니까 계속 푸시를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소통할 때, 방송할 때 얘기 넣으시면은 그게 다 취합돼서 나중에는 결국에 반영이 될 거예요. 그 바로 반영은 안 되더라도 아예 무시하지는 않으니까. 지금 레시티 영수지 칠 층 같은 경우에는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다시피 지금 여기 육 층이거든요. 육 층에 있는 몬스터를 잡으시면은 지금 제가 육, 칠 층을 안 가봐가지고 <laughs> 티켓이 없는데 아까 살짝 사냥을 시켜놨는데 잘 안 나오더라고요. 거의 오 층 붙박이로 있어가지고 육 층 이동선은 많으니까 육 층에서 좀 많이 놀아가지고 칠 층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고요. 이게 층마다 경험치가 다르니까, 난이도와 경험치가 다르니까 절전 모드 있잖아요. 절전 모드 누르셔가지고 시간당 경험치 체크하시고 효율적으로 사냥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지금 잠재력 개방도 이게 열린다고 해서 좀 열리는 것과 이제 재료로 쓰이는 것이 이제 필요하니까. 유폐회당 있죠? 매일 그 파티 던전. 이 메뉴 던전 들어가시면은 파티 던전이 있는데 이거 혼자서도 갈 수 있거든요. 음. 가셔가지고 그 보스 잡으시면은 나와요. 음. 대검이랑 나와가지고 이걸로 잠재력 올릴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신규 외형 수영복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귀엽기는 한데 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딱 정해져 있어가지고 저는 이거 록스타 이거 샀는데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다른 걸로 지금 바꿀 생각이 없습니다. 얘가 너무 제 취향이에요. 요걸로 당분간은 하고 있을 예정이고, 근데 이게 있으면은 좋은 게, 어, 이거 유알엘은 제가 넘, 거, 거기에다가 넣을게요. 이게 능력치 이제 다 있고 클래스 전용 상자. 이게 보는 재미도 있잖아요. 히트투가 소리도 그렇고 외형도 그렇고 사냥하는 모션도 그렇고, 지금은 이제 음속으로 해놔서 소리가 안 들리는데 소리 듣는 재미도 있고, 히트투가 너무 저, 제 입장에선 진짜 잘 만든 게임인 것 같아요. 그리고 팩각성도 제가 팩각성 하려고 사실 진짜 많이 재료를 모아놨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날 잡아서 방송하면서, 음. 근데 이게 추가적으로 계속 추가가 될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맛만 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 보시면은 최대 일 단계까지 각성 단계 추가. 여기서도 추가가 되지 않겠죠? 전 방송하면서 이미 이제 가신 분들의 노하우나 노하우? 뭐 해야 되는 거를 듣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각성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 전설은 한번 해야 되긴 하겠네요. 경험치 보너스 자체가 달라지니까. 지금 우선은 루카스 레나, 레이디 레나, 바다의 여왕 아델만 이렇게 있습니다. 전설은. 필요한 아이를, 근데 이게 추가가 안 될 수가 없는 부분이라서, 근데 지금 사용하시는 펫을 각성을 해서 쓰셔야 기존보다는 높은 걸 챙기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요렇게 히트2 대규모 업데이트와 그리고 피드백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히트2 크리에이터 나나캣이었고요. 요즘, 음, 좀 정보성 영상을 좀 안 만들었는데 챙겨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크리에이터 후원 코드는 나나샵 일일일이거든요. 음, 인게임 우측 상단에 상점 크리에이터 후원 나나샵 일일일 등록해 주시고, 이게 후원 기간이 나와요. 유효기간이. 유효기간 내에 있어야 쿠폰이 발급이 되니까요. 후원 대상자 관리에서 연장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후원기간 보시고 끝났으면은 연장하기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연장해서 연장이 안 되는 거고요. 저는 그럼 다음번 또 유익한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덥지만 감기 <laughs> 걸리지 마시고 건강한 여름 보내시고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봬요. 안녕. 뿅.